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마륵 골드 클래스 아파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상무역 초역세권이고요. 광주광역시 인공위성 지도를 띄워줬습니다. 아, 상무지구 바로 앞에 보여집니다. 어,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상무지구 되겠고요. 이게 지금 기아자동차 터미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순환도로가 이렇게 감싸고 있고요. 어, 지하철역 일 호선 이렇게 지금 초록색, 녹색 선으로 표기되어져 있습니다. 어, 주변에는 지금 현재 여기 운천저수지 앞, 어, 상무역, 어, 앞으로 이렇게 지금 새 아파트들이 계속, 어, 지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예전에 이제 금호, 쌍용, 금호, 뭐 라인, 대주, 여기 아파트들이 이십 년 전 너무 구축 아파트들이고요. 여기는 좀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상무 에스케이, 여기 뷰 아파트 굉장히 좀 가격이 좀 비싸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상무 푸르지오, 어, 이쪽도 좀 비쌉니다. 그리고 상무 자이 여기도 비싸고요. 여기 상무 양우 내안에도 지금 이제 새롭게 지어지고 가격들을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에 세대수는 좀 적습니다. 상무 한신휴 아파트도 되겠고요. 어, 여기 봐보면 일 호선까지 거리가 뭐 이 분 거리, 이 분 거리, 어, 요렇게 꺾으면 한 삼 분 거리 되네요. 삼 분. 어쨌든 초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상무지구에 있는 아파트고요. 어, 이런 뭐 장점은 굉장히 뭐 좋을 것 같아요. 백석산도 있고요. 뭐 숲세권 이렇게 되어질 것 같습니다. 운천저수지도 가깝게 여기 산책 가능하겠고요. 또 그 다음에 광주의 오일팔 공원, 여기 기념공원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상무지구의 상권, 상무지구의 상권에 뭐 모든 시설이 다 가장 뭐 발달되어 있는, 어, 상권. 그리고 이제 좀 초등학교가 조금은 좀 이렇게 멀 것 같아요. 초등학교가. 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좀 도보로 좀 거리가 좀 있어 보입니다. 어, 학교들이 조금은 멀어 보여요. 어, 학교들이. 학교들이 초등학교가 좀 멀고 나중에 이제 뭐 중학교 정도까지 상무중학교, 그 다음 여기가 고등학교, 여기 전남고등학교 있나요? 전남, 전남고등학교, 전남중학교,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되어지네요.
어쨌든 이제 초등학교가 조금, 음, <coughs> 거리가 좀 있는 게 좀 아쉽다. 아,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나머지 문제는 뭐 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 중고등학교도 그런 대로 가깝고요. 그리고요, 광주에서는 이제 시청 앞에 있는 여기가 가장, 음, 뭐 주도할 거고요. 여기 아파트도 한 십 년 후에는 가격 많이 치고 오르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어디든지 이렇게 시-, 광주시청 또는 뭐 대구시청 있으면 시청 옆에 있는 아파트들이, 어, 주도를 합니다. 근데 여기는 기존에 여기 아파트들이 자, 구축이 좀 되어버려서, 어, 상무지구에 좀 가까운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씨아파트들이 있잖아요. 씨아파트들. 어, 예. 그래서 상무지구에 가까운 뭐 농성 에스케이뷰라든지 여기 터미널 이런 아파트도 이렇게 이제 호재 좋은 영향을 좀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무 엘리치 아파트, 그다음에 여기 예전에 상무 힐스테이트 아파트 여기 있겠죠. 여기 구, 여기가 이제 입지로서는 여기가 훨씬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 입지로서는 이렇게 일단 보시겠고요. 마륵동 골드클래스 이제 홈페이지를 보시면 아직 홈페이지 구축은 좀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리 좀 사람들, 어, 모집하려고, 어, 관심 있으신 분 모집하려고 좀 해놓은 구축 상담 예약 홈페이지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건설 새로운 가치. 에, 이렇게 아파트는 기존 것을 뭐 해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떤 뭐 정보 자료는 제공되진 않고 있고요. 이게 뭐 정부 제가 입지 분석한 거 이게 뭐 전부인 것 같아요. 여기 상무 양우 내안의 아파트가 가장 최근에 지어졌던 아파트 같고요. 여기도 뭐 프리미엄이 뭐 많이 붙었고요. 어, 상무 에스케이뷰가 보시면 평당 천구백 정도 가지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골드클래스를 하고 있는 보광건설 회장님인가요? 뭐 사장님이신가요? 어, 여분께서는 굉장히 좀, 음, 고분양가 정책을 좀 하시는 성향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여기에 맞물려서 상무지구고 상무역 끼고 있어가지고, 아, 뭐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세대수는 적더라도 분양가를 막 낮게, 에, 이분이 하지 않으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어, 그리고 광주광역시의 이제 아파트가 음, 지금 그 공급량이 좀 줄고 있고 어떤 신지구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재건축, 재개발 뭐 이런 형태로 계속 공급되고 있는 형태라서 현재 지금 지구단위 아파트는 지금 현재 광주광역시에 좀 없잖아요. 그래서 요런 물건이 계속해서 좀 늦게 공급되고, 어, 상무지구에 공급된다는 점, 뭐 이것 해서 예전에 보시면 여기 보광건설에서 골드클래스 이쪽 터미널 보면 농성역 쪽에 공급했었던 것도 엄청 고분양가로 분양하시던 업체라고 봐서 여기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더 좋다고 보거든요. 어, 더 좋다고 봐요. 그래서 막 엄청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지금 뭐 육억 오천, 삼십사 평 상무 에스케이뷰 육억 오천 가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여기 양문외안의 아파트가 어, 좀 있는데 여기보다는 더 초역세권이잖아요. 그래서 뭐 가격은 그, 그분자 여기 고객들은 요걸 생각할 건데 양문외안의 아파트를 기준으로 어, 팔 분 거리죠. 어, 여기는 이제 삼 분 거리잖아요. 초역세권이라 나중에 이게 이제 일 호선만 되어 있지만 이 호선까지 지하철역 연결되고 하면 큰 그 시너지 효과가 나올 거예요. 그걸 계산해서 그런 분양 가격까지 어, 여기 건설회사 사장님께서는 다 반영할 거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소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어, 여기 상무 에스케이뷰 가까운 분양가를 책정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어, 엄청난 뭐 금액을 책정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 뭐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입지로서는 굉장히 좀 좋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어, 나오신 금액 보고 소신껏, 어, 청약하실 분 청약하신 것이 뭐 괜찮겠다 이렇게 좀 판단합니다. 다만 이제 대기업 브랜드는 좀 아닌 게 뭐 흠결이란 흠결이겠죠. 그 다음, 어, 대단지가 아니라는 점. 그러나 뭐 초역세권으로서에 대한 수요, 어, 이런 것은 아주 뭐 좋을 겁니다. 그 상무지구 끼고 있다라는 것. 더, 상무지구 도보로 이렇게 가능하고요. 또 상무지구 내에, 어, 많은 그 고연봉 소득자들이 여기서 상주하고 있는 직장터가, 아, 여기가 지금 있습니다. 어, 광주, 광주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봉선동은 이 학군으로서 이렇게 학부모가 돈 많은 사업하신 분들이 학군으로서 여기 이렇게 뭉쳐지는 거고, 그 다음에 상무지구는 고연봉에 해당되는 직장, 어, 직장 하신 분들이 여기 이제 상무지구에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어, 어떻게 치자고 서울로 비교하자면 여기는 강남 이렇게 되어진다고 봐요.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만약에 나중에, 나중에 한 이, 이게 지금 한 이십 년이나 십오 년 더 흐른 다음에는 여기 아파트들을 다 때려 붓고 재건축을 하게 되면 여기 아파트들이 대부분 일군 건설사로 바뀔 겁니다. 그때쯤 되면은 아마도 그 봉선동 학군보다 요쪽으로 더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에, 여기 학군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지금 현재도 상무지구 내에서도 학원가가 뭐 잘 형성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좀 예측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향후 미래 전망을 봐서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뭐 관심 있으신 분 골드클래스 나오시면 분양 음, 청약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